바나나 바나나나 바나나 바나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내 바나나 oh yeah 두두바두두다 두다다디리디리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나. 반갑습니다. 환장남입니다. 날씨가 이 엄청 추운 날 우리는 사우나를 갑니다. 뜨거운 물에 우리 몸을 담궈서 온몸에 있는 때를 쫙 불려가지고 그냥 또 가가지고 때를 때로 그냥 때밀이 수건으로 이때리 타올로 그냥 빡빡빡빡 밀면은 이 내 몸이 메밀국수 공장인지 뭔지 나도 모를 만큼 지우개인지 잠자리 지우개인지 빡 비벼가지고 다 벗겨내고 개운하게 샤워를 하고 수건으로 다 닦고 머리 말리고 하면 딱 단상에 앉는 순간 내 몸은 노곤노곤해지죠. 그럴 때 물약처럼 빨게 되는 이 노란색 음료. 그렇습니다. 오늘은 바나나 맛 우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바나나 맛 우유가 어떻게 태어났는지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지금 우리가 마트에 가게 되면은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이 바나나. 하지만 우리 부모님 세대 때 1970년대 때는 바나나는 아주 귀한 음식이었죠. 우리 아버지가 20살 때였을까요? 그때 바나나를 처음 드셔보셨답니다. 그만큼 아주 귀한 바나나. 바나나를 갈망하는 사람들을 정확히 파악한 기업이 있었으니 바로 빙그레입니다. 빙그레는 전 국민에게 바나나 맛을 알려줄 수 있는 영양간식을 만들겠다는 타이틀을 가지고 기획을 하였는데요. 그래서 결국 1974년 바나나 맛 우유를 출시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엄청난 선풍적인 인기를 얻게 되는데요. 귀한 바나나 맛이 나는 우유라니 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지금도 제일 특이하지만 아주 이슈가 되었던 이 단지 디자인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처음 출시했었을 때 산업화 시대를 맞이하게 되면서 다들 고향을 떠나 대도시로 갔었던 사람들에게 고향의 이미지를 전해주고자 이 넉넉한 항아리 디자인으로 가지고 가게 됐는데요. 처음에는 한 손에 잘 안 잡히고 모양이 이상하다며 몇몇 사람들에게는 그닥 좋아하지 않는 디자인이었지만 그만큼 우리에게 아주 친숙한 디자인이 돼버렸습니다. 바나나 맛 우유 이름 지어진 것도 아주 특이한데요. 그때 당시 상표 등록법상 실제로 그 재료가 들어가지 않으면 땡땡땡 뭐 우유 이렇게 붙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빙그레는 이 우유를 바나나 우유라고 출시하지 못하고 바나나 맛 우유라고 이렇게 출시를 했었죠. 그래서 지금까지 바나나 우유가 아닌 바나나 맛 우유가 된 겁니다. 1980년대 이후 바나나가 전면적으로 수입이 시작이 되면서 바나나의 가격이 아주 떨어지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더욱 불티나게 팔렸습니다. 그리고 2005년 우유 단일 품목으로 연매출 1,000억 원을 달성하는 기염을 토했는데요. 엄청난 판매를 올리고 우유계의 스테디셀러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러나 이 엄청난 판매고를 올렸던 바나나맛 우유도 잠깐 흔들렸던 적이 있었는데요. 바로 매일유업에서 출시했던 바나나는 원래 하얗다 라는 제품이 출시되면서 살짝 흔들렸습니다. 한 한 달간요. 그러면서 이 우유가 빙그레에게 아주 선빵을 날렸습니다. 이 선빵을 날리면서 가공 우유 시장에 뛰어들었는데, 하지만 빙그레가 다시 왕좌를 차지했죠. 한때 우리나라의 바나나맛 우유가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됐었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바로 중국 사람들이 이 우유에 환장을 했다는 겁니다. 한때 수많은 이 유커, 중국인 관광객들이 우리나라로 몰려들었을 때 그때 우리나라의 물건들을 다 사들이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바나나맛 우유. 이 중국의 젊은 층들이 이 바나나맛 우유에 대한 열풍이 일어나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면서 중국인들이 자주 갔던 한국마트, 그러니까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이런 데서 바나나맛 우유가 엄청 팔리기 시작합니다. 저도 예전에 인천공항에 갔었을 때 바나나맛 우유를 엄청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걸 왜 팔고 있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중국 사람들 때문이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중국의 빙그레 바나나맛 우유가 수출을 하기 시작하였고, 일본을 시작으로 북미, 유럽 사람들도 이 바나나맛 우유를 잊지 못하는 사람들이 바로 한국마트로 달려간다는 것이죠. 현재 바나나맛 우유는 1974년에 출시한 이후로 45년이 넘은 지금까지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우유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바나나맛 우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구독은 여기 가운데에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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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각종 재미난 영상들도 있으니 꼭 돌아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환장남이었고요. 오늘도 환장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